이십 번 문제도 좀 봅시다. 이십 번 문제. 이제 이십 번 문제, 이십일 번 문제, 그리고 삼십 번 문제가 남아있는데 하나하나 좀 분석을 해볼까요? 여러분? 보면 모든 x에 대해서 요 녀석이 어, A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녀석이 거짓이에요. 그러면 거짓이라는 얘기는 이걸 부정하면 참이 된다는 얘기니까 어떤 x에 대하여 x하고 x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녀석은 A 안에 들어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어떤 x라고 하는 녀석은 존재하면 되니까 우리는 이런 녀석이 있어야 되니까 우리는 저기에서 보자면 일하고 이가 아니면 어, 이하고 제곱 이하고 오하고 아, 삼의 제곱 삼하고 십하고 그리고 뭐하고 사하고 어, 요것들 중에 어떤 이란 얘기는 이것들 중에 하나는 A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P라고 하는 녀석은 X들의 모임인데 이분의 일 X가 A 안에 들어있으면 이분의 일 X가 A 안에 들어있으면 X를 넣겠다는 건데, 그럼 P라고 하는 녀석은 진리집합을 보자면 요 녀석이, 여러분 요 녀석, 요 녀석의 절반을 했을 때 A 안에 있다면, 그죠? 절, 절반한 것이 A 안에 있다면 원래 녀석을 P에다 넣겠다는 얘기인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A 안에 있는 놈을 두 배에서 넣으면 되겠죠. 두 배에서 여기가 이엑스로 끌고 가면 되겠죠. 그죠? 그죠? 두 배에서 끌고 가면 됩니다, 여러분이. 그리고 여기에 있는 녀석은 Q라고 하는 녀석은 뭐라고? A 안에 들어있는데 A 안에 들어있는 요 X는 A 안에 들어있으면서 이십 이하의 짝수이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Q라고 하는 녀석은 어떤 녀석이냐면 그냥 A 안에 있는데 요것이 짝수인 녀석을 넣겠다라는 취지인 거죠. 근데 P하고 Q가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얘기는 얘하고 얘가 지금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됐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음.
야, 일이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차근차근 해봅시다. 우리는 그래서 지금 뭐하고 뭐가 있을 거냐면 A가 있고요. 그 다음에 P가 만들어질 거고 Q가 만들어질 거고. 근데 A가 만약에 이 네 놈 중에서, 이 네 녀석 중에서 한 녀석이 이 속에, 한 녀석은 이 속에 있어야 되는데 일하고 이가 A 안에 있다고 합시다. 근데 지금 현재 일은 A에 있지 않다고 했으니까 이 녀석은 여기에 있으면 안 되죠, 지금 현재. 그럼 여기 이하고, 여러분 이하고 오가 여기에 있다고 합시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요걸 두 배에서 여기 넣기 전에 이 녀석들 중에서 뭐라고? 짝수인 녀석은 무조건 Q 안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현재 Q 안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 짝수 중에서 이가 여기에 있어야죠. 근데 P하고 Q가 똑같기 때문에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여기 이가 있어야죠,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는 보세요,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는 P에 있는 녀석은 말이죠. A 안에 있는 녀석의 두 배를 하겠다라는 취지인 거잖아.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가 지금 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우리가 여기에 일이 있음을 보장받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여기 이가 있다는 얘기는 거꾸로 여기에 일이 있다는 얘기를 지금 현재 하고 싶은 거죠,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데 우리는 일이 여기에 있지 않, 일은 A 안에 있으면 안 되니까 요 녀석을 보장받지 못한 거야. 그러니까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 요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요것도 안 되는 거지, 지금 현재. 됐어요? 됐죠? 됐죠? 그래서 우리는 이하고 오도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자, 그 다음 스테이지로 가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하고 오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건 사하고 십칠이라고 합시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 있는 녀석들 중에서 짝수는 Q 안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사가 있어야죠. 근데 그 사는 지금 현재 P하고 Q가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여기에 있어야 되는 녀석인 거고. 그러면 여기에가 사가 있기 위해서는 여기에가 이가 있어야죠. A에가 짝수가 있다는 얘기는 그 녀석은 여기에 있다는 얘기인 거고, 필요 충분이니까 여기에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이가 있으려면 자동으로 여기에가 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일이 A 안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가, 사가 지금 현재 여기에 있다라는 사실만으로 사가 이가 있음을 보장하고 이가 있음이 다시 일을 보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일을 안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 녀석도 있으면 안 된다는 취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최종적인 결론으로 우리가 가자면 결론적으로 이 A라고 하는 녀석에는 삼하고 십이 있다라는 게 시작인 거고, 그럼 여기 십이 있겠죠.
십이 있을 거고, 됐죠? 그럼 여기에는 지금 현재 그냥 오가 있으면 되니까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아무 전개사항이 문제가 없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에 있는 녀석을 두 배 해보시겠어요, 여러분? 두 배 하면 여기에 있는 녀석이 두 배 하면 뭐가 될 거냐면 육이 됐고 이십이 됐고 십이 여기 있죠. 근데 필요 충분이지 않습니까? 필요 충분이니까 여기 있는 녀석이 여기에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 녀석인 거고, 근데 요 녀석들은 다 A 안에 있는 짝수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녀석은 여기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 지금 현재 육하고 이십이 있어야 되는 녀석인 거고, 다시 우리는 여기에가 육하고 이십이 있으니까 여기 있는 녀석을 두 배 한 녀석이 여기 있어야겠죠. 두 배 했다는 얘기는 여기가 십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고, 여기 십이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 십이가 있다는 얘기인 거고, 여기 십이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가 십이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지금 현재. 이해하시겠어요? 처음에 요 녀석을 통해서 우리는 뭘 얻을 수 있냐면 십이 지금 여기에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있는 녀석인 거고, 요것이 있으니까 우리는 뭐가 된다고? 여기에 있는 녀석은 여기에 있어야 되는 녀석이 되는 거고, 됐죠? 됐죠? 십이 있기 위해서는 오가 있어야 되고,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논리전개가 문제가 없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됐죠? 여기까지 우리가 보장을 받았죠. 지금 현재 보장을 받았는데 여기에 있는 녀석의 두 배는 다 여기에 있어야 된다고. 두 배하고 두 배하고 요거 두 배는 여기까지 있으니까 요것이 되는데, 필요 충분히 되니까 여기에 있는 녀석이 여기 다 있어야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녀석들은 죄다 다시 여기에 있어야 되는 녀석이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으면 요것들의 두 배한 녀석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 녀석인 거고, 이해하시죠? 근데 우리는 요 짝수는 Q에 있는 녀석은 어디까지나 A 안에 있는 놈들 중에서 짝수기 때문에 요 십이는 여기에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두 배를 하면 여기가 되면 좋은데 두 배 했을 때 여기 요 전체 집합을 벗어나기 때문에 있을 필요는 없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요 둘이 필요 충분히 됐고 문을 닫아도 되죠, 여러분. 그럼 우리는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짝수들이 십육, 이십, 십이 여기에 다 있죠. 됐죠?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있는 녀석들을 두 배한 녀석들이 다 여기 있죠, 지금 현재. 이해하시겠어요? 요 녀석들은 어차피 두 배 하면 저 전체 집합을 벗어나는 녀석이니까 이것들이 있을 방법이 없는 녀석인 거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우리는 저기서 원하고 있는 이 A의 최소값은 우리가 찾던 녀석은 요 녀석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선생님 근데 왜 최소값이죠? 여러분 여기에 다른 녀석이 들어오면 안 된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으로 닫은 거지 지금. 예를 들면 여기가 칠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 십사가 들어오면 되죠. 그럼 여기 십사가 들어오면 되고, 여기 십사가 들어오면 여기도 십사를 넣으면 돼요. 그러고 나면 다시 이 조건 다 만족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최소기 때문에 추가적인 녀석을 넣지 않을 뿐인 거죠, 지금 현재.
그래서 여기까지가 최소가 되는 녀석인 거고 우리는 이 녀석의 합을 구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아시겠죠?